수정이 동생. 수정이가 잘 놀아줍니다. 님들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경기도 양주시입니다. 저는 여기 왜 왔냐면요, 오늘 여름 휴가를 1일로 좀 보내고 싶어서 가족들이랑 함께, 지인들이랑 함께 이게 왔습니다. 짜잔! 여기가 바로 애들의 거의 지상낙원인데요. 엄마들은 쉬고 애들은 조금 뛰어놀라고 해가지고 오늘 갑자기 어제 예기치 않게 뭉쳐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형님들 오늘도 옥토끼의 일상 브이로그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여기는 그린랜드 물놀이장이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쭉 들어가면 물놀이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방갈로들이 쫙 되어 있고 애들이랑 부모들이 와서 놀기 좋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수영장. 아주 지상낙원이겠죠. 애들한테는 물이 너무 맑고 물 온도도 적당합니다. 여기서 이제 김수정의 얼마나 에너지를 발산하는지 방학이라서 여기는 90cm래요. 어른도 들어갈 수 있는 데고, 여기는 아주 물쇼가 장난 없게 펼쳐질 예정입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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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요즘 애들이 방학이라서 집에서 박혀만 있기가 되게 답답한가 봐요. 그래서 저보고 수정이가 너무 억울하대요. 엄마는 계속 일만 다니고 나 방학인데 왜 한 번도 안 데려가냐고. 그래서 제가 오늘 작정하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이쪽으로, 왜 아직 수영장 들어가면 안 돼? 아, 9시 반부터, 수영장 9시 반부터 들어가. 여기는 또 다른 하이라이트가 있는데요. 광고 협찬 이런 거 전혀 아닌데 내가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지 몰라. 여기 햇님들 뭐가 있냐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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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면 여기 이렇게 계곡이 있어요. 여기 계곡도 내려가서 놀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서 다 시켜 먹게 되어 있고, 아주 엄마들이랑 아빠들은 힐링하는 데고 애들은 애들대로 좋아할 것 같습니다. 아, 요즘에 구안와사가 와가지고 우울해요. 손님들, 제가 썩소를 남기더라도 그건 내 본의가 아니었음을 손님들 이해해 주세요. 입이 많이 찌그러질 수 있습니다. 누구세요? 이름 뭐예요? 누구예요? 이 꼬마애는 누구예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홍다운이에요.
홍다운이에요? 어느 유치원 다녀요?
한마 유치원.
한마 유치원 다녀요? 여자친구 있어요?
양지.
야, 너 전에 정혜인이라고 그러지 않았어? 얘 지금 바뀌었어? 너 그새로 갈아탔니? <laughs> 와, 홍다운 진짜 와, 대박이다. 네, 오늘 우리랑 같이 온 수정이 동생 수정이가 잘 놀아줍니다. 똘망똘망한 우리 똘망이. 제주도 여행 때 수리 언니 아들이에요. <laughs> 이따가 홍다운의 아버지 필리핀 사장님 보여드릴게요. <laughs> 조금만 기대해 주시고요. 자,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아, 여기에는 김수정이 있네요. 어때, 수정아? 방학 때 지금 오니까 기분 좋아?
네.
제일 뭐 하고 싶어?
슬라이딩 타고 싶어요.
슬라이딩 타고 싶어. 지금 9시 반이 안 돼가지고 슬라이딩 못 들어가고 있어요.
아,
자, 우리 쓰리샷. 애들은 지금 만단의 전투 준비 태세, 전투동원 태세를 갖췄습니다. 이제 명령만 내리시라. 다 물에 뛰어든다. 우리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엄마 매워.
자, 이거 이때 이거 해야 돼. 10, 9, 8, 7, 6, 5, 4, 3, 2, 1, 빵! 하고 화면 딱 바뀌면서 발 헹구고 들어가. 발 헹구고. 수정이 발 헹구고. 응. 발, 그리고 수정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 다 물을 이렇게, 발부터 시작해서, 뿌려, 뿌려. 준비 운동. 준비 운동. 하나, 둘. 여기 다 이게 뿌려, 뿌려. 잠깐만. 들어가 봐. 시작됐습니다. 혁명의 닻은 올랐다. 돼? 괜찮아?
괜찮은데?
괜찮아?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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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다. 전용 수영장.
오, 재밌어? 성아 재밌어? 바지 올리고. 수성아 다온이랑 같이 올라가죠. 언니 왜 그러는 거예요? <laughs> 아, 대박이야. 약간. 아, 웃겨. 뭐 뒤로 가, 왜? 왜 벗어?
아니, 그냥.
너도 엄마 닮아서 핵점시험이야.
이걸 남는 수영을 못하겠어.
그거 있으면 수영 안 돼, 원래. 그건 뜨는 용도야.
나는 아까 그렇게 수영했는데.
한번 해봐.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너무 넓어. 어느 정도는 날 수는 있어.
그래. 매점이 있다고 해가지고 뭐 있는지 지금 가보고 있어요. 가서 뭐 살 거 있는지. 아, 한약 먹었더니 진짜 막 엄청 매스러워 죽겠어. 하루 종일. 저기 무슨 노래방 기계도 있나 봐. 우와, 여기 튜브 엄청. 헉, 우와, 대박. 이거 과자 고르고 있는 저 실루엣 익숙한 뒷모습. 아, 주전부. 아, 여기 저기 빙수도 있어. 오빠.
구하나사 와서 먹고 있는 한약, 그 와중에 끊을 수 없는 커피. 오늘 나는 이걸로 여유를 가져보려 한다.
이마.
세게 틀어요.
나.
세게 틀면 배터리 빨리 들잖아.
아저씨 침 묻었어.
구안와사 때문에
아직 안 덥잖아. 좀 이따가.
그래도 오늘 하루 종일은 틀걸요?
먹어야 되는 한약과 그럼에도 끊을 수 없는 커피.
아, 그래? 내 거는 세게 틀면 한 3시간밖에 안 가던데?
나는 오늘 이 둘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가지려고 한다. 수영복을 입고 햇님들 앞에 나서다니. 수영복을 입고 수영복을 입고 만단의 전투 준비 동원 태세 완료.
어이 추워?
아, 혓바닥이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한 차로 온 이유가 있었네요.
<laughs> 쟤네 사진 찍어.
수정아, 누워봐.
얘네 볼래요? 얘네 거의 바다 물범 된 바다 물범.
뭐래요? 엄마가 시켰잖아요.
<laughs> 바다 물범.
엄마가 시켰잖아.
엄마 시켰어. 아니, 이렇게 애들이 누워있는 이유는 물이 차가지고 여기가 따뜻해서.
난 안 차가워.
너 안 차가워? 한 차로 온 이유를 몰랐는데 알고 봤더니 운전할 사람이 필요해가지고 저를, 이거 왜 나만 몰랐지?
응?
어제.
깨울 때 얘기 안 했어? 기사님, 기사님. <laughs> 아, 기사님.
나는 왜 모르고 있었지?
같이 술 먹으면 아침에 일찍 먹고 이제 빨리 늦게 가면 되지. 한 사람 깨고. 근데 술을 못 먹으니까 어쩔 수 없이 운전을 하게 된 거지. 어쩌다 보니.
어쩌다 보니.
이거 낙지 잘라야 될 텐데, 질겨질 텐데?
응. 응, 먹어.
<laughs> 생각하니까 열받네.
여기다 자르잖아.
생각해보니까 열받네 진짜.
와.
아픈 걸 어떻게 해? 아픈 거는 내가 그거 없어.
가위가 너무 안 좋은데?
잡아봐. 알을 놔둬봐. 원래 잡고 잘라야 잘 잘려. 누가 잡아주고 자르면 잘 안 잘려.
야, 다리가 안 좋은 거 아니야?
가위가 안 좋아요.
가위도 안 좋고.
만약에 이 수영장 물이 엄청 녹초낀 그런 녹색 물이면 여기서 어떻게 해요?
안 들어가지.
수영장 폐업하나?
그럼.
망하죠.
막,
내가 작년에 요거 한 4분의 1만한 거를 하나 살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렇게 큰 걸요?
물을 일주일만 방치하면 녹조가 다 낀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완전히 녹조가 다 낀 물도 약하면 바로 이렇게 변하더라고요.
아,
어,
하얗게.
음, 음,
그리고 수영장 그렇게 하고, 그리고 더 깨끗하게 유지하려면 이 저거 걸러주는 저게 있어요.
음, 음.
여과기.
네. 계속 물을 순환시켜서 그걸 걸러주고.
어, 어. 아니, 나는 어릴 때 항상 그런 녹조낀 물에서 해가지고, 아까 전에 저희 신랑이 그러더라고요.
뭐요?
붕어냐? 녹조낀 물에서 수영하게? 또 붕어야, 또 붕어? 여기는 아마 엄마들이 난리 날 거예요. 우리 애기들 들어가는 게 이렇게 녹조 꼈다면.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계속 그런 데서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응, 응. 계속 그런 데서. 그 수영장 바닥이 시멘트 바닥인데, 오빠 녹조가 껴가지고 이끼가 껴가지고 미끈미끈했다니까. 그래서 최대의 관심사는 어느 수영장을 간다. 그 학교마다 수영장이 없으니까 수영장 딸린 학교를 가면 그 학교에 물은 말냐. 그게 제일 최대의 관심사예요. 온몸이 다 이제 집에 와서 씻을 때만 미끌미끌. 수영복도 없어가지고. 그 수영장이 있는 학교는 좀 낫기라도 하지. 강에서 했대요, 강에서. 어떤 수영복 없어가지고 나 아는 언니들은 아빠 그 난닝구 있잖아요. <laughs> 난닝구 밑에 이렇게 꼬매가지고 수영복처럼 만들어 입고 그렇게 했습니다.
어,
야, 물에 들어가면 바로 칠 텐데, 그거.
몰라.
난닝구, 맞잖아요, 난닝구.
네, 하얀색 난닝구.
하얀색이잖아요, 거의.
이제 입고 꿰매지 않으면 아니면 업힌침 갖다가 <laughs> 업힌 갖다 채워놓고 그렇게 했대요. 여기 물 날아오는 거 감수하고 앉아 있어야 되겠네요. 물 튕기는 거. 와, 맛있겠다. 닭도리. 오늘 운전기사라고 닭다리를.
우리가 다리를 안 먹고.
다리 안 드세요?
다리 잘 안, 마지막 남으면 다리만 남아.
맛있어요?
줘?
맛있어요.
어제도
저기 필리핀 사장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필리핀에서 언제 넘어오셨어요?
그저께 넘어왔나?
한국말 잘하시네요.
나
한국이 성수기라 한국으로 이제 온 거죠.
한국에 벌어먹을 게 많다 그래가지고 수영장 하나 기억했어.
아, 오늘 또 여기 개업하신 거예요? 제주도에도 식당이 있더니.
그럼 한 10개씩은 해야지.
<laughs> 연로 원가님이십니다. 연로 원가님. 감자 먹어봤니? <laughs> 생각나니? <laughs> 북한 생각. 이북 생각. 엄마 하지마, 수정아. 물놀이 후에 뽀드심. 이쪽 집은 아직 안 뽀드시고 이쪽 집은 벌써 꿈나라로 날아가셨습니다. 필리핀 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쓰리 언니. 햇님들, 저희 오늘 하루 종일 물놀이 하고 가요. 수정아, 오늘 재밌었어? 수정이 수영 실컷 했어?
아니요.
수영 아직 못했어?
왜냐면요.
어.
모르고 제 미래를 모르고 옷을 갈아입었어요.
어. 미래를 모르고 옷을 갈아입었어. 엄마 그렇게 얘기했지?
네.
너 또 들어가고 싶을 거라고. 근데 어떻게 옷을 하나밖에 안 갖고 왔는데. 다음에 또 하자.
그러니까 내일은 옷 두 개 가져와.
내일은 옷 두 개 갖고 와. <laughs> 춥다고 옷 갈아입혀달라 그래가지고 계속 쫄라가지고 너 이거 갈아입으면 이제 다시는 물에 못 들어가 그랬더니 아 그렇게 한대요. 그러더니 지금 후회하고 있잖아요, 형님들. 오늘 우린 잘 마치고 가겠습니다, 형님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